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은요, 랜드로버 디펜더 110 모델이지만 랜드로버 디펜더의 어떤 특징을 한번 살펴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 차량을 구입을 해서 출고를 해서 사용에 대한 영상을 많이 제가 의외로 못 올렸더라고요.
뭔가 몇 개월 탔죠?
이거 8개월 됐나 보다. 11, 12,
명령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8개월이었는데 음성인식 됐나 봐요. 다시 뺄게요. 뭐 누른 게 없는데. 다시 11, 12, 1, 2, 3, 4, 5, 6. 8개월 됐다. 근데 7,000km 밖에 못 하고요. 워낙에 뭐 BMW 비롯해서 벤츠, 뭐 다양한 차, 국산차들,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다 등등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분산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이 너무 많았죠. 기능 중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웬만한 차에는 많이 없지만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드라이브를 누를게요. 앞에 드라이브 바꿨죠. 일단 변속기는 일단 파킹 놓고, 자, 지금 저는 이제 안전벨트는 잠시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드라이브 놓고 변속기에 대한 특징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여기 지금 스포츠 모드로 왼쪽으로 갔죠. 플러스, 아, 마이너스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3단까지 올라갔다가 2단으로 내려가는 특징을 좀 보여줍니다. 이거는 뭐 계기판에 있는 걸 제가 읊어드리면 되는데, 파킹을 넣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돌아옵니다. 요거는 이제 BMW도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몇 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뒤를 콩 누르지 않으면 변속이 안 돼요. 다시 파킹. 그냥 하면은 변속이 안 돼요. 안전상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드라이브 놓고 다시 스포츠 모드에서 마이너스 1단, 2단, 3단, 그리고 파킹. 재밌죠? 요거 뭐 특별한 기능은 아니지만 어쨌든 참고하시면 되겠고, 드라이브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상태에서 카메라 view를 보고자 한다면 제가 이제 P를 눌러 볼게요. 후진을 하면 바로 나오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자, 움직였을 때 사방의 모든 영역들이 이렇게 확인이 되면서 핸들을 돌렸을 때 그쪽 영역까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제가 앞으로 조금 더 진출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때 제가 이런 기능적인 걸 누르게 되면 차량의 좌우 이렇게 사방을 보여주는 기능이 됩니다. 요거는 뭐 이전은 차 제가 이제 스타리아 봤을 때 그 범위도 보여주는 거니까 뭐 크게 대단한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조금 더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아, 필름지를 아직 못 벗겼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필름지 뗄 기회를 주시겠어요?
아, 필름지를 사서 놓고 해야겠죠? 김PD 진심이었습니까?
네.
아, 그렇군요.
그거 하단에 보이는 것도 있잖아요.
네, 지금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이렇게 왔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다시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이쪽 길을 쭉 왔어요. 근데 이때 오프로드라는 게 있는데 제가 후진을 다시 한번 좀 가볼게요. 후진을 한번 갈 때 이 타이어의 방향에 따라서 한번 가도 되는데, 이거는 이럴 때는 좋은 차가 있죠, 김 PD. 어떤 기능이 있었죠? 기억나실 텐데.
BM에서 왔다 갔다 자동으로 해주는 거.
예. 후진 보조 기능.
보조 어시스트.
근데 왔다 갔다는 아니고 후진을 내가 <laughs> 그래요.
왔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볼보 S90이 뒤에 있는데 S90까지 한번 근접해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편하게 지금 이동을 합니다. 자, 기존에는 랜드로버 이런 전자기기들이 좀 안 좋았었어요. 경고가 나오는 건가? 이거 뭐였지? 아, 이거 소리요.
소리. 이게 그리고 이제 LG로 바뀌었다면서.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똘똘하고 빠릅니다. 지금 오프로드로 한번 놔볼게요. 오프로드 놓으면은 갈 때 앞으로 가볼게요. 좌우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터레인에 대한 범위가 보이는데 디퍼런셜이라고 그래갖고 이 차 바퀴가 앞에 축 가운데 그리고 뒤에 축이 또 이렇게 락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조금 세게 밟아볼게요. 그럼 순간 잠기죠. 네 바퀴 모두 작동을 한다는 거죠. 지금 카메라 김PD 순간 흔들렸죠? 자, 봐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laughs> 자, 보셨죠? 요거는 구동을 씀에 따라서 여기를 얼만큼 잠그고 풀지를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바닥이 보여요, 바닥이. 그죠? 그래서 제가 잠깐 파킹 놓고,
와우. 바닥에 제 핸드폰 놓으실래요?
여기, 아니, 이걸로 할게요, 김PD.
마스크.
지금 여기 생수 있어요, 여러분, 생수.
찌그러지면 어떡해요?
안 찌그러지고, 자, <laughs> 제가 여기다 놓을게요. 일단 생수를 뉘어놔 볼게요. 잠깐만, 여러분. 이게 도어 열었을 때 이런 띵띵 소리가 나요. 자, 생수가 있습니다. 생수를 여기다 한번 이렇게 놔볼게요. 여기다. 해서 뉘어놔 볼게요. 지금 뉘어놨어요. 그리고 3000cc 디젤인데 에어컨을 키면 다소 소음이 있습니다. 라이브 아님이 나오죠. 자, 드라이브 놓고 좀 가볼게요. 바닥을 순간 얘가 그리는 거죠. 기록들을 하는 겁니다. 여기 생수 있죠. 생수, 생수, 생수. 생수가 바닥에 이렇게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참고로 라이브 아님. 다시 후진해 볼까요? 네. 후진하면은 후진 상태에서 또 그건 없어.
바다가 안 보이네.
그죠? 이 생수 너무 안 보이셨을까?
그러면은요.
예, 예. 다시 파킹 놓고. 뭐 돈, 딴 거 있을까? 우리 돈 떨어지는 것도 잘 보잖아. 근데 돈이 없네 지금. 아, 이거 마스크? 마스크 광고인데. 자, 이걸로 할게요 그냥. 자, 아니면은
휴지!
휴지? 좋습니다. 여기 휴지를 할게요. 여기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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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파란색.
예, 파란색 크리 휴지. 자, 요걸 한번 놔볼게요. 다시.
생수 앞에 놨거든요. 지금은 그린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갑니다. 조금만 가면은 읽었죠. 밑에 생수 그리고 크리넥스 휴지 이렇게 읽어서 바닥을 볼 수 있다는 거죠. 타이어의 방향 이쪽, 이쪽 다 읽힙니다. 이 기능이 이제 오프로드에서 이제 카메라 보는 기능인데 정식 명칭 또한 있습니다. 근데 그 명칭을 제가 지금 잘 몰라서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렇고요. 자, 물병하고 휴지가 보이네요. 생수를 치우고. 자, 이렇게 몇 가지 view 중에서 오프로드의 바닥 view를 한번 보셨고, on-road 상에서는 이렇게 서라운드로 와이드하게 볼 수 있으니까 뭐 주차하거나 이동할 때 크게 어려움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 기능 같은 경우는 전 차종이 다 적용이 돼서 우리나라 들어오는 차량들은 다 호환되는 여부니까 적용되어 있으니까 구입하실 때 뭐 크게 어렵게 문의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승차들이 이제 전국에 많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대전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신과장님한테 구입을 했는데, 그 일부 차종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반도체 이슈 때문에 계기판이 아날로그식이 적용이 돼서 판매되는 경우도 있고, 여기 지금 USB-C 타입 적용 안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캠페인을 또 합니다. 디펜더 랜드로버 측에서. 그리고 이 앞쪽에도 USB 적용돼서 이것도 적용해 주니까 잘 안 보이셔도 돼요. 다 이제 아시니까. 그 점은 좀 착안해서 계산하시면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 제가 지상고 에어 서스펜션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고, 오늘은 이렇게 카메라 view에 대한 것만 집중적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운전하기 편하고 부족한 거 하나도 없고, 폐장치 괜찮고 반자율 주행 잘 되어 있고, 뭐 SOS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런 기능들, 이런 거 겁내지 마세요. 일단 커버가 열리는 거예요. 이거 눌릴까봐 되게 겁내시는데,
어제 한 번에 들렸는데?
그거 소나타? 뚜껑이 없더라고요. 참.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나머지 범위에 본다면 요거 하나만 우리 인지하고 가자고요. 이 차가 꼭 1억이 넘어서가 아니라 수입차는 웬만하면 손잡이 다 있습니다.
이 손잡이, 운전석 손잡이 왜 이렇게 빼는 거예요, 국산차. 제발 좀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빼지 마십시오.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거 좀 착안하셔갖고, 요거 얼마나 한다고 자꾸 안 놓고 그러는데 S90도 있나? S90도 있을걸요?
아, 확인.
S90도 확인하고 영상 끝낼게요. 잠깐만요. 자, 볼보 S90입니다. S90인데 B5 등급이고 손잡이 당연히 있죠. 그죠? 기본입니다. 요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디펜더의 카메라 view 기능에 대해서 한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다양한 정보 앞으로 계속 제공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